사실 아직 애기 때라 지금처럼 무는 게 아플 순 있어요.
예,
근데 지금 물잖아요.
예, 예.
그냥 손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방법은 얘를 안 만져야 돼요.
아,
원하는 게 있을 때만 목적에 하에서 만지고. 강아지들 어떻게 노는지 혹시 아세요? 서로 물고 레슬링 하듯이 놀아요.
아, 강아지들끼리?
그러니까 그쵸, 암묵적으로 놀 때는 무는 게 허용이 돼요. 그러니까 아프면 애들끼리도 뭐 낑 소리 내면 멈추긴 하겠죠. 근데 이제 사람은 손으로 놀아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한테는 자기네들 입이랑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많이 만져주고 손으로 스킨십 장난을 많이 치면은 얘가 지금 입으로 무는 거랑 똑같아 이게. 근데 내가 이걸 안 하면 되잖아요.
어,
얘 그리고 힘 조절해요.
아, 그래요?
네, 물 때 보면은 떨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좋아서 그래요. 근데 이거는 그냥 저라면은 그냥 크게 뭐 액션 안 취해서 그냥 지금처럼도 그냥 손 물 때는 그냥 가만히 있고 그 외에는 만져주고 해도 되고, 내가 어머님이 뭐 아프거나 상처가 나거나 했을 때 빨리 할 방법은 아직은 애기고 놀자는 줄 아니까 뭐 안 되나 뭐 아픈 척은 하는 거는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고 얘가 잘못 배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도 돼요. 그냥 진짜로 넣고 가만히 있어야 돼요. 넣었을 때 기다리는 거죠 그냥. 그럼 얘가 그냥 빼요. 이 방법을 하셔도 되고, 저라면은 아직은 사 개월 애기면은
이게 습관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내가 와 뭐 엄청 이렇게 많이 하면은 습관 되겠죠. 왜냐면은 나는 물면서 놀아주면서 얘한테만 하지 말라는 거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아예 그럼 내가 안 해야죠. 넣는 방법이 있고 가만히 있는 방법이 있을 거고, 너무 지금 정신이 없다면은 살짝 안고 기다리셔도 돼요. 아직 사 개월이면은 웬만한 이상은 안 얻네요. 차분하게 키우시면 좋아요.